안녕하세요. 서른뷰의 강혁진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모신 게스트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작가 전승환입니다.
저희가 이제 앞에 영상들에서 작가로서의 삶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독립서점 대표 큐레이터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제 1부에도 잠깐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첫 책이 16년도에 나왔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2016년도에 나에게 고맙다. 그 책을 처음 쓰게 된 계기가 소셜미디어를 시작하면서부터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셔서
네, 2012년부터 책 읽어주는 남자라는 소셜미디어 페이스북에서 글귀 나눠주는 걸 시작을 했었었고요.
네.
지금까지 약 9년 동안 하고 있죠.
얼마나 자주 거기에 뭐 글을 올리시는 거예요?
거의 매일 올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매일. 본인이 다 글을 써서 올리시나요?
글을 쓰는 것들도 있고요.
네.
대부분은 책 속에 있는 구절, 제가 공감했거나 위로받았던 구절들을 많이 올리곤 있죠. 네.
그러면 어떤 채널들을 지금 운영하고 계세요?
지금은 가장 큰 카카오 스토리를 비롯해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밴드, 유튜브까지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스토리, 페이스북. 그러면 각각 채널의 팔로워? 그게 몇 명 정도인 거죠?
책 읽어주는 남자 컨텐츠 그룹으로 따지자면 한 150만 명 정도?
150만 명.
네. <laughs> 되죠.
그러니까 또 50만 부의 책을 팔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보네요.
네.
그럼 운영하는 채널별로 구독자가 지금 카스는 카카오스토리가 70만 명, 페이스북은 15만 명, 인스타그램이 16만.
70만 명 정도. 네. 15만 명, 인스타그램이 16만 명, 플러스 친구가 14만 명, 밴드가 한 2만 5천 명, 그리고 지식을 말하다 쪽이 한 20만 명 정도.
뭐 어마어마하시네요. 근데 이걸 또 다 직장 다니면서 <laughs> 글도 쓰고 서점 큐레이터로 활동하시면서 또 이런 것도 하시는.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는 컨텐츠 그룹이라고 명칭하는 게 사업적으로 그렇게 키워나가는 것보다 좋은 컨텐츠를 만들고 발행하는 게 주 목적이라서 회사의 느낌은 아니죠.
네. 그럼 혼자 그걸 다 하세요?
아닙니다. 저희는 컨텐츠 그룹이라고 해서 따지고 보면 제가 다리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그걸 기획팀, 디자이너 팀이 다 따로따로 이렇게 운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운영하시는 그 팀들이 모여서 운영하시는 채널들이 소셜미디어가 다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채널별로 역할들이 좀 있나요?
기획팀에 있는 기획 에디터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 글귀 같은 경우는 거의 제가 도맡아서 하고 있지만 카드 뉴스라든가 영상이라든가 이런 기획이 들어가는 것들은 저희 기획팀에서 진행하고 있죠.
네. 그럼 그렇게 만들어진 컨텐츠를 이제 여러 가지 채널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유튜브나 카카오스토리나 다 올리시는 거고,
네, 제가 다 올리진 않고 제가 올리는 부분도 있고 저희 에디터들이 올리는 부분도 있고.
나눠서. 그러면 책 읽어주는 남자랑 아까 또 지식을 말하다, 이 두 가지는 또 어떻게 다른 거죠?
네. 책 읽어주는 남자는 보통 이제 에세이, 소설, 인문 쪽에 좀 특화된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고요.
네. 네.
지식을 말하다는 경제 경영, 예술, 미술, 지식, 인문 다 통틀어서 저희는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회사를 상대로 카드 뉴스를 만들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걸 아까 그런 여러 팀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인원이 전 대략 몇 명 정도?
네. 기획팀은 현재 4명이고요. 그리고 디자이너 분들은 20명 정도로 해서 네, 협동조합처럼 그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요. 그분들이 다 뭐 봉사활동을 하거나 뭐 자기가 다 좋아서 취미로 하는 건 아닐 거고 어느 정도 그래도 수익을 조금씩 이렇게 받아 나눠가면서 할 것 같은데 이 채널을 통해서 돈을 벌고 계신 건가요, 그러면?
네. 네. 그렇죠. 뭐 기획팀에서 직접 운영을 하면서 기업들과 콜라보를 하기도 하고요.
네.
branded 컨텐츠를 만들기도 하고, 지식을 말하다 같은 경우는 컨텐츠를 가지고 교육 사업 쪽에 네, 공급을 하기도 하고 하면서 네, 네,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 온라인 교육 같은데 쓰이는 거군요.
저희가 회사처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진 않다 보니까 어떤 건 by 건으로 들어왔을 때 그걸 받아서 이제 조율해서 나누는 식으로 하고 있죠.
아까 그러면 이제 수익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만든 컨텐츠를 이제 기업의 교육용으로 제공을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같이 뭐 이제 광고처럼 해서 그들의 컨텐츠를 홍보해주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또 채널에 올릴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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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도 있고, 네, 기획팀장님과 저는 그냥 커뮤니케이션만 하는 거고, 직접적으로 이제 기업들과 일을 하는 거는 저희 기획팀이 하고 있죠.
네. 채널은 처음에 그럼 정확하게 시작하시게 된 이유가?
예전부터 제가 책을 좋아했던 아이였고, 그래서 회사 다닐 때 3년 차쯤에 좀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나는 뭐 해먹고 살아야 되나, 뭐 하고 살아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 차에 이런 거라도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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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루틴하고 무의미한 삶에 무언가 시도를 하면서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한 게 그 글 하나 올리는 거였고요.
음.
그걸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게 저에게는 어떤 성취감을 주었기 때문에 그걸 계속 했던 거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이거를 뭐 얼마큼 키워야 되겠다, 아니 뭐 누구랑 같이 뭘 돈을 벌어봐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 정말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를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올려보자 라고 했던 게 이렇게 커진 거군요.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도 뭐 돈을 벌려면 일확천금 벌려면 회사를 만들고 그렇게 세워서 운영할 수는 있는데, 그 컨텐츠들은 제가 봤을 때는 컨텐츠를 보는 사람들은 그 진정성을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음. 음.
이게 잘못하다가 돈을 버는 쪽으로 돌아서게 돼버리면 분명히 아, 이거는 돈 버는 컨텐츠라는 걸 분명히 알아차리실 거예요.
네. 아, 그쵸.
그래서 그걸 그냥 버리고 그냥 꾸준히 계속 하다 보니까 독자분들이 알아주고 팔로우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지금도 저는 글귀 올리는 컨텐츠는 제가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고민이 되는 포인트들도 있을 것 같아요. 직장 다니면서 시간적인 부분도 그럴 거고, 이 사람들하고 이걸 언제까지 이거를 내가 또 회사도 아니고 계속 어떻게 운영해 나갈 수 있을까?
네. 근데 그 회사가 중심점이 돼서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지금 다니고 계신 회사가.
네. 회사라는 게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두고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게 되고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니까 이 정도에서 더 나아가지 않고 좀 잘 만들어가자.
음. 음. 음.
그리고 내실을 다지자라는 걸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요새 좀 페이스북이나 이렇게 보면 채널별로 이제 조금씩 그 변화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맨 처음에 페이스북에서 시작했다고 하셨는데 요즘은 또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가 또 특히 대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소셜미디어 채널들의 변화에 있어서 좀 이제 발맞춰 가시거나 하는 게 있나요?
네, 모든 콘텐츠들은 다 이루어 봤고, 알게 모르게 페이스북은 죽었다라고 하지만 페이스북이 지금 또 각광받고 있는 콘텐츠들이 또 따로 있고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기사형 콘텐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봅니다.
어떤 콘텐츠들이 그렇죠? 기사형 콘텐츠.
네, 그리고 기사를 다 올리진 않고 이제 링크를 심어가지고 네, 워딩을 재밌게 뽑아서 페이지를 들어가서 볼 수 있게 하는 것들은 진짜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카드 뉴스나 글도 저도 지금 다시 회귀해서 글로만 하는 콘텐츠를 지금 발행해보고 있거든요.
음. 음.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사람들이 책을 많이 안 읽는데 그리고 글을 읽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 짧은 글은 저희는 계속 소비하고 있는 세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책은 많이 안 읽지 모르겠지만 글은 많이 소비하면서 예를 들어 페이스북에서 지금 글을 하나 올리고요.
음.
10,000원 정도만 광고비를 태우잖아요.
네.
그러면 좋아요가 한 1,000개 가까이 또 달려요.
아, 그래요?
네.
오.
이거는 <laughs> 네.
오, 그래요? 몰랐습니다.
이거는 운영하다 보면 당연히 다 아는 건데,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지금 계속 팔로우가 늘어나서 16만 명 정도 되고, 인스타그램도 계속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네. 네.
글귀 컨텐츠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카드뉴스 컨텐츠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네, 영상 IGTV라고 해서 지금 IGTV가 굉장히 많이 핫해서 도달률을 많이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발맞춰서 많이 하는 거죠.
음. 네. 네.
사람들이 카스다 밴드다 다 죽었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지금 밴드는 이미 정말 잘 쓰고 있는 채널 중에 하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네이버 밴드 같은 경우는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쓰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그런데 지금은 또 많이 젊은 세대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왜냐면 챌린지라고 해서 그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3355 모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실질적으로 다양한 채널들을 다 하면서 시도해보고 접목해와야지 체험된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냥 뭐 막연히 야 요새 뭐 유튜브가 대세니까 유튜브를 해야지 이게 아니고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과 뭐 유튜브와 네이버 밴드가 채널별로 각각의 의미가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네. 네. 거죠. 네, 그리고 그 컨텐츠마다 잘 먹히는 컨텐츠들이 있고, 카카오 스토리 같은 경우는 글귀 컨텐츠가 훨씬 더 잘 먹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아무래도 제가 알기로는 거기서 30대 이상의 여성분들이 많이 그 채널을 이용한다고 알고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책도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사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카스 같은 경우는 공동구매를 굉장히 많이 했었었죠, 예전에는.
음. 공동구매, 그쵸.
근데 지금은 카카오 스토리에서 지저분해지니까 그런 것도 다 제재하고 조금은 깨끗해지고 있고.
아, 그렇군요.
2012년부터 SNS를 하셨기 때문에 SNS 마케팅?
네.
나름의 팁이 있으실 것 같아요. SNS를 잘 운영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
굉장히 많죠. 이렇게 이야기하자면 끝도 없겠지만 정말로 제가 얘기 하나 해주고 싶은 건 컨텐츠의 결을 맞췄으면 좋겠다라는 거.
네.
브랜드의 결이 될 수도 있고 컨텐츠의 결이 될 수도 있고 브랜드가 고객들에게 이야기해주는 무언가가 될 수 있고, 책 읽어주는 남자 같은 경우는 아름다운 글 속에 따뜻한 마음을 간직하기를, 이게 책 읽어주는 남자의 캐치프레이즈거든요.
네. 네. 아름다운 글 속에 따뜻한 마음을 간직하기를.
따뜻한 마음을 간직하기를. 그러면 이 글로 인해서 이 채널은 따뜻하다는 느낌을 받잖아요.
그쵸.
그러면 컨텐츠들도 따뜻하게 채워놓은 거죠. 디자인도 따뜻하게 만들고 tone and manner도 따뜻하게 만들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도 tone and manner가 동일해야지 팔로워들이 굉장히 많이 신뢰감을 가지고 구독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쵸, 그쵸. 내가 어떤, 이 글이 너무 따뜻해서 구독을 눌러놨는데 갑자기 어느 날은 이렇게 이상한 드립을 치려고 그런다던가 그러면 또 이제 결이 안 맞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요. 계속해서 이 채널은 결을 유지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구독을 누르게 되는 건 거죠. 이런 세부적인 다양한 팁들은 굉장히 많으면 많게 만들 수는 있겠는데, 하나를 얘기하자면 그 결을 맞추는 거?
그래서 전 또 하나는 그 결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하고 있지만 지금은 막 조회수가 막 몇만씩 나오는 건 당연히 <laughs> 아니고 몇백 수준 이렇게 나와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또 마음은 제 주변에 지금 전 작가님도 그렇고 유튜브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보면 뭐 구독자도 그렇고 조회수도 엄청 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처음부터 그거를 따라하고 욕심낼 수는 없다고 생각을.
네. 그렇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광고 수익 말고도 다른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쵸.
특히 지식을 말하다 같은 경우는 교육사업 쪽으로 해서 구독자는 약 3만 명 정도이지만 그래도 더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죠. 지식을 말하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기업군에 다 교육업으로도 다 들어가서 교육사업에 있는 컨텐츠로 활용되고 있기도 하고요.
네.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지금 막 만들고 있는 컨텐츠를 납품하는 일종의
그렇죠. 그러니까 그 결을 정말로 좋은 결을 만들면 꼭 광고 수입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이 쓰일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컨텐츠의 본질.
본질.
정말로 이 컨텐츠가 좋은 컨텐츠냐, 남들한테 알려줬을 때 공유할 만한 컨텐츠냐에 대한 그런 본질은 꼭 가지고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그게 흐트러지면 결국 이 채널을 찾을 이유는 없거든요.
근데 그 결과 본질이 좀 비슷하게 들리는데 다른가요?
본질은 그 컨텐츠의 의미 그리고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내용이.
네, 결 같은 경우는 이 컨텐츠가 보여주고자 하는 컨셉, 디자인, 그리고 느낌들을 말하는 거죠.
컨셉. 컨셉.
앞서서 이제 책 쓸 때의 얘기랑도 유사한 것 같아요. 나의 이야기? 내가 너무 소란스러운 글을 쓰는 게 아니고 전승환이 쓸 수 있는 글, 전승환이 쓰고자 하는 글이 무엇인지를 정하고 그걸 정말 깊이 있게 본질적으로 전달하는 게 작가님만의 힘이라면 그것이 그대로 투영된 게 작가님이 하고 있는 소셜미디어의 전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되게 재밌는 이야기인데 카드 뉴스나 동영상 같은 경우는 정말 세네 번 찾아보진 않거든요.
한번 쭉 보고 끝이죠.
네, 많이 봤자 두 번. 물론 음악 프로그램은 다르겠지만, 근데 글은 똑같은 글이라도 3년 뒤에 보고 10년 뒤에 봐도 그 글은 계속 읽힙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상황과 나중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 글이 주는 힘은 저에게 다르게 느껴지는 거죠.
그쵸. 아까 얘기하신 안나 카레니나의 행복한 집들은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고 각자의 이유대로 또 불행한 집들이 있다.
네. 불행하다. 네.
이게 매해 그리고 시대가 흐를수록 다르게 누군가에 의해서 해석되는 것처럼 글이라는 것은 계속 읽힌다는 그런 이야기.
네. 그러니까 고전, 어린 왕자나 데미안 같은 경우도 지금 읽었을 때는 전혀 다르게 느껴지는 거죠.
뭐네요. 전 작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것들이 굉장히 다른 영역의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그 모든 게 다 글로 귀결되어 있어요. 결국 카드 뉴스나 영상이나 다 스크립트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네.
본질에 대한 그 글의 힘이 있어야지 다양하게 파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제 회사원이면서 직장인이면서, 아, 직장인이 회사원이죠.
네.
작가면서 또 서점 대표 큐레이터면서 SNS 운영하기도 하는데 앞으로 30대 작가 전승환의 계획은 뭔가요?
저는 솔직히 계획을 세우지 않고 달려왔었어요. 이 컨텐츠 그룹도 그렇고 작가도 그렇고 그냥 주어진 지금의 순간에 최선을 다하자 거든요. 그럼 결국 다양한 기회들이 생기고 그 또 기회들을 최선을 다하다 보면 또 다른 기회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난 10년 뒤에 뭘 할 거야, 5년 뒤에 뭘 할 거야 라기보다는, 왜냐면 10년 뒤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지금 코로나로 지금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쵸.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순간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의 저의 목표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좋은 얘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작가이자 또 서점 큐레이터이자 또 SNS 마케팅을 하는 작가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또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서른뷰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